샘 올트먼 같은 사람들은 진짜 운이 좋았을까? 아니면은 우리가 모르는 걸 알고 있었을까? 그가 늦게라도 미리 알았으면 좋았다고 한 것들 딱 세 가지만 뽑아서 말해보겠다. 이런 사고 전환 계속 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부터 눌러두는 편이 이득이다. 첫째, 사람들은 시작을 재능으로 오해한다. 샘 올트먼은 낙관, 몰입, 자신감, 그리고 그냥 바로 해보는 실행력과 사람을 모으는 힘이 시작의 전부라고 했다. 결국 아이디어가 아니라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움직이는 낙관이 스타트 버튼이라는 뜻이다. 둘째, 진짜 어려운 일을 하는 게 오히려 쉽다고 했다. 적당한 일에는 누구도 미치지 않지만 말도 안 되게 큰 목표에는 팀이 미쳐버리기 때문이다. 그래서 그는 사람들이 다 고개 갸웃하는 목표를 세우는 팀이 오히려 끝까지 간다고 본다. 셋째, 영감에는 유통기한이 있다고 했다. 좋은 생각이 떠올랐을 때 안 움직이는 게 가장 치명적인 손해라고 말한다. 기다리면 더 좋은 타이밍이 올 거란 생각 자체가 이미 영감을 증발시키는 장치라는 뜻이다. 샘 올트먼이 미리 들었으면 좋았을 열일곱 가지 전문은 댓글에.